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5월 27일 <clears throat> 월요일 아침에 경기도 광주와 용인을 연결하고 있는 경강선 연장철도에 대해서 새로운 소식이 있기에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경강선 연장철도 노선 경기 광주역에서 남사를 연결하는 철도 연장에 대해서 우선 지도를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종전에 삼동역이 있었는데 삼동역에서 경기 광주역에서 에버랜드를 거쳐서 이동 남사로 연결하는 바로 이 경강선 연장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용인시 철도망 구축 계획 오늘 한번 어떠한 내용인지 또 어떠한 새로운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도자료에 얼마 전에 보도자료에 의하면은 용인 특례시에서는 경강선 연장사업 비용 대비 편익 0.91로 해서 최종 확인이 됐다는 겁니다. 용인 특례시 이상일 시장은 경기 광주시청 회의실에서 열린 경강선 연장철도 사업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 최종 보고위에서 이 사업은 비용 대비 편익 0.92로 사업성이 충분한 것으로 최종 확인됐다고 합니다. 자, 여기 경강선 연장 노선이 다시 한번 나옵니다. 판교 삼동 경기 광주역에서 에버랜드를 거쳐서 반도체 특화 신도시를 거쳐서 이쪽에 이동 남사까지 이렇게 연결하는 경강선 연장이 되겠습니다. 반도체 클러스터를 지나는 이른바 반도체 국가철도로 자체 검토 결과 사업 타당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개발에서 소외됐던 용인 동부지역을 관통하기 때문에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 자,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 226만 평이 들어설 용인 이동 남사업 일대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이곳에는 무려 360조 원 규모의 반도체 생산 라인이 들어설 예정이고, 이동 지역엔 1만 6천 세대 규모의 반도체 신도시가 생겨나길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노란선 부분, 자, 여기 철도에 나와 있는 경강선 철도와 노란선 부분이 반도체 신도시가 되겠고, 여기 보라 색깔로 나와 있는 것이 220만 평이 개발되는 이동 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반도체 호재의 인구도 크게 늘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교통난은 우려되는 대목입니다. 도로와 철도를 늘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는 상황에서 용인시는 <clears throat> 가장 먼저 반도체 국가철도 성격의 경강선 연장이 필요하다는 입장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경기도 광주에서 에버랜드 여기 이동 남사를 거치는 이 경강선 철도 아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셔야 되겠고요. 왼쪽 부분은 이쪽에 3호선이라든지 또는 광교선 연장 뭐 이런 쪽에 나와 있는데, 오늘 제가 집중적으로 다루자고 하는 것은 바로 여기 <clears throat> 경기 광주역에서 남사역까지 연결되는 경강선 연장 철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clears throat> 용인시 부동산 투어 및 현장 답사를 실시합니다. 부동산 정책이 변하면 투자 전략도 변해야 하듯이 용인시 처인구 국가 첨단 전략산업과 유망 투자처를 분석하는 그러한 토지 투어 및 현장 답사가 되겠습니다. 용인시 양지면과 용인반도체 배후 신도시를 분석하고 42번, 45번 도로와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를, 그리고 평택 고덕신도시의 삼성반도체, 세종포천고속도로와 원삼 SK반도체, 돈이 드는 땅 물건지를 소개하는 그러한 토지 투어 및 현장 답사인데, 매주 1일, 그러니까 이번에는 6월 2일 월요일 날에 부동산의 현장 답사를 실시한다는 겁니다. 참가를 원하시는 분은 여기 전화번호 010-5477-2808, 현장 투어 비용은 7만원이 되겠습니다. 토지 답사 및 토지 투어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세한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첨단 산업의 핵심인, 그리고 대한민국 전략산업인 반도체의 경쟁력을 더욱 키우기 위해서는 IT 인재들이 훨씬 더 교통을 편리하게 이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경강선 연장이 바로 그 핵심 노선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많은 언론 보도자료 가운데서 반도체 도시로 용인을 발돋움하기 위해서는 도로, 철도 개선에 총력을 기울이겠다는 용인시의 그러한 야심찬 포부가 되겠습니다.
기존 4차 철도망 계획에는 경강선 삼동역부터 용인 일부 구역을 지나 안성까지 철도를 잇는 안이 나오긴 했지만 추가 검토 사업으로 구체적인 성과는 없는 실정이어서 이에 용인시와 경기 광주시가 자체 연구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경강선 연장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바로 여기 네모칸에 나와 있는 경기 광주역에서 에버랜드역, 그리고 여기 신도시, 그리고 이동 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를 거쳐서 이동 남사를 거치는 경강선 연장 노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coughs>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경기도 광주와 그리고 그 용인시가 내놓은 안은 경기 광주역부터 에버랜드, 전대역을 거쳐서 운동장, 송담대역, 이동 남사까지 이어지는 38km 구간의 경강선, 지선, 복선 전철이 되겠습니다. 자체 용역 결과 비용 대비 편익이 0.92로 국가철도망 구축 기준을 넘겼다고 발표를 하고, 이에 더해 수도권 내륙선 GTX-A 노선과도 연계할 수 있어서 경기 동남권 교통망에 큰 도움이 될 거라며 경강선 연장 필요성을 강조를 했습니다. 경기 동남권 지역 주민들과 경강선 연장을 통해서 교통 편의를 훨씬 더 증진할 수 있게 되는 효과를 낳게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국토교통부가 이 점을 잘 고려해서 제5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경강선 연장을 꼭 반영해 줘야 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경기도 광주시장과 이상일 용인시장의 공동협력 협약식이 되겠습니다. 두 지방자치단체는 이번 용역 결과와 함께 경강선 연장을 5차 국가철도망에 반영해달라는 내용의 공동건의문을 국토부에 제출을 했습니다. 최근 정부가 발표한 2기 GTX 노선의 경강선 연장 요청까지 경기 지역을 통과하는 철도망 구축 계획에 지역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경강선 연장 예비 타당성 착수에 있어서 이러한 경강선 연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돈이 드는 땅의 조건은 신설 역세권, 산업단지 주변 신도시, 고속도로 신설 IC, 관광지 주변이 돈 들 땅의 조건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항상 새로운 그러한 용인과 또 반도체에 관련된 그런 내용을 신속하게 정보를 제공해 줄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경강선 연장에 대해서 여기 나와 있는 새롭게 나와 있는 연장선 철도 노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